분노에 찬 쿠마의 주먹이 새턴 성을 향하고 거대한 충격과 함께 악마는 쓰러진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엄청난 패기가 분출되며 새턴이 다시 몸을 일으킵니다. 쿠마의 맹공에 한쪽 팔과 뿔이 사라지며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이내 잃어버린 뿔과 팔이 순식간에 재생되는 역대급 사기 능력이 나옵니다.
おい、なんで再生すんだあいつの体。
그의 불사의 힘은 에그헤드를 절망과 공포로 뒤덮었죠.